과거 부동산 시장 흥행 보증수표로 통하던 서울 신규 분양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서울은 항상 공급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현장은 대부분 완판됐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분위기는 경기 침체와 분양가격 폭등이 맞물리면서 서울 브랜드 현장 등에서도 미계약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옥석 가리기와 양극화가 서울 아파트 시장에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등에 따르면 지난 구월에 분양한 서울 동작구 브랜드 현장에서 잔여 세대 임의 공급을 진행했습니다. 총 칠백칠십일 세대 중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백구십칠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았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지난 구월 일 순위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십사 대 일을 기록했지만 결과적으로 예비 당첨자까지도 계약을 포기하면서 잔여 세대가 남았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최고가 기준 분양가격이 십삼억 구천만 원대로 나오면서 고분양가 논란이 발생했고 선착순 분양에서도 미분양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미분양 이후 계약 조건에 다양한 혜택을 추가하고 기존 계약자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까지 적용했지만 일군 브랜드 건설사 사업지에도 미분양 리스크가 커진 상황입니다. 침체된 분위기는 올해 강북권 최대어로 평가받던 동대문구 이문동 현장도 비슷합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의 십 퍼센트 정도가 미분양으로 남았지만 잔여 세대 해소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해당 현장 당첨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막상 당첨이 되니 중도금 대출 이자 등 비용이 현실적인 부담이 됐고 비용을 다 감당하고 나서 결과적으로 그 가격보다 높아질 거란 확신이 들지 않아 포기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구로구 분양 현장도 두 차례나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는 등 리스크가 커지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수요자들로부터 고분양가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고금리와 고물가 직격탄을 맞고 있는 분양시장 분위기는 앞으로도 쉽지 않을 듯합니다. 주택산업연구원 자료에서 최근 분양전망지수가 육십일 점 오 포인트로 하락했습니다. 향후 전망도 건설사와 수분양자 모두 소극적인 자세로 돌아서면서 침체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